샬롬! 하나님 안에서 능력이 넘치는 능력침례교회 여러분, 삼월 셋째 주 소식을 전해드립니다. 삼월 육일 수요일부터 부활주일 전 주일을 뺀 사십 일간의 사순절 기간입니다. 주를 생각하고 묵상하며 회개와 경건의 시간으로 회복하여 주를 닮아가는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. 거친 파도와 같은 삶 속에서 제일 강력한 무기가 있다면 당연 하나님의 말씀이겠죠? 사월 일일부터 온라인 성경 통독 나눔방이 개설됩니다. 문의사항은 오지연 집사님을 통해 문의주세요. 많이들 참여하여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되시길 소망합니다. 하나님의 자녀임을 고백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사월 칠일 주일에 침례식이 진행됩니다. 침례를 받고 싶은 분들은 각 부서에 신청해 주시길 바랍니다. 침례받는 분들을 위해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. 이엠 예배가 주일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있습니다. 이엠 예배 후 열 시 삼십 분에서 열한 시에 있을 친교를 위한 여러분의 손길이 필요합니다. 많은 분들의 관심 부탁드립니다. 하나님은 저희를 먼저 아시고 먼저 그의 계획으로 저희를 세우시고 그 일을 통하여 기쁨을 알게 하십니다. 하나님의 계획을 나의 생각과 잘 분별하여 나의 비전을 주님께 초점을 맞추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. 오늘 능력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을 뜨겁게 맞아주세요. 다음 주에 새로운 소식으로 다시 만나요. 더 자세한 내용은 주보 광고란을 참고해주세요.